주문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총 세 분께 둘, 셋! 안녕 여러분, 안녕하세요, 상해기입니다. 상해기의 먹방. 여러분 오늘은 음랜디 음식 랜덤 디펜스 하러 왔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한식의 품격입니다. 음식 랜덤 디펜스는요, 한 시간 동안 배달되는 음식들을 다 먹는 그런 컨텐츠인데요. 제가 일반적인 음랜디가 아닌 제 동생, 제 시장 메이트 완호가 만들어주는 음식을 한 시간 동안 방어해 보려고 합니다. 아니 사실 이번에 완호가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한식의 품격이라는 한식 전문 배달 브랜드를 오픈하게 됐습니다. 박수! 어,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됐지?
어, 이제 삼 개월째 들어왔죠.
왜 이제 왔냐 하실 수 있겠는데, 아, 완호가 제가 간다 간다 해도 조금만 기다려달라, 좀 더 필요하다, 시간이 더 맛있어지고 완성도가 높아지면은 초대하겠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날이 오늘입니다. 준비됐나?
네, 준비됐어요.
아! <laughs> 자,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? 하나, 둘, 셋. 아! 따라온나! 아하! 옷을 한번 갈아입어 보겠습니다. 앞치마를 싹 해가지고. 아! 여러분 참고로 이곳은 한식의 품격 매장이 아니고 한식의 품격 되게 인근에 있는 스튜디오입니다. 이 부분도 참고할 것.
와우.
자, 얼른 완호가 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
배달 왔습니다.
예, 어서 오십시오. 와, 묵직하네.
어, 일단은 네 메뉴를 가지고 왔고요. 두 번째 것도 바로 이제 형 스피드를 보면서 제가 형 따뜻할 때 먹어야 맛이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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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해. 아, 그것도 맞지. 어. 와, 이거 비주얼 죽이네. 일단 첫 번째 메뉴부터가 너무 반갑네요. 분식요즘 또 돈가스 대마왕인 거 알고 또 이렇게 고치돈을
이거 원래 닭도리탕을 제가 한 마리를 준비할까 반 마리를 준비할까 하다가 한 마리를 <laughs> 준비했거든요.
한 마리를 준비했다고?
자, 여러분 현재 시각 네 시 이십삼 분입니다. 다섯 시 이십삼 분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소울푸드들만 이렇게 다, 아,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. 자, 그럼 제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완호가 준비해준 음식들을 한번 디펜스 해보겠습니다. 아, 공약을 하나 걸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
저는 근데 사실 형이랑 같이 하는 게 의미가 있어서 그 저희 배달하실 때 요청사항에 상해기님 영상 보고 음식 시키시는 분들께는 일주일 동안 기본적으로 양을 곱빼기로 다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끝날 때 좀 더 파격적으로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것도 말씀드려주면 좋을 것 같아. 어디 어디 배달 가능한지.
어, 저희가 지금 현재는 서울시 강서구 전체랑 그 양천구 전체, 경기도 부천시, 고강동, 부천 몇 군데, 이제 저희가 배달 가지 못하는 부분들은 이제 배달 대행 기사님들께서 배달해 주시기 때문에
오, 야, 좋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먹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돈가스부터. 와, 근데 저는 돈까스 아까 와, 무스랑 이거 치즈 양 좀 보세요, 여러분. 와, 이거 잔인하다. 지금 젓가락이 무겁다. 근육 운동 될 것 같아. 일단은 찍지 않고 내 걸로. 일단 합격.
항상 형이랑 같이 먹다가 지금 약간 평가받는 입장이 된 기분이거든요. <laughs>
얘는 찍어서. 아, 뜨뜻할 때 먹었으면 지겼다. 와,
제가 배달은 따뜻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
좀 익숙한 맛인데 뭐 하나 더 넣었는데?
돈가스를 되게 많이 먹었어요. 많이 먹고 이제 트러플이 들어간 돈가스 소스를, 그런 건 아니겠지만
어, 네가 만들었나? 어, 천국행 열차.
입에 들어가요.
이거, 이것도 충분히 많은데.
아직 멀었거든요. 형이 돈가스 다 드실 때쯤 되면 제가 가고 다음 걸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.
다음은 돼지고기 김치찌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야,
형이 말씀을 안 하시니까 <laughs> 저도 좀
야, 고기도 엄청 크고, 야, 김치 이거 어디 거 썼나? 와, 이리, 와, 이거 묵은지 지대로다.
김치는 확실한 걸로.
이거 내 온다고 더 줬나?
아니요, 딱 정량으로만 만들었어요. 왜냐면 어차피 손님들한테 나가는 음식도 똑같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
아, 이거 고기도 딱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. 비계랑 살코기랑 반반 싹 돼갖고. 음,
고기는 당일날 이제 정육점에서 쓸 양만 딱 받아가지고. 그럼 저는 이제 형의 또 다음 메뉴 디펜스를 위해서 준비를 좀 따뜻하게 드셔야 되니까 다녀오겠습니다.
어, <laughs> 아직 한참 남았는데. 아, 그치, 그치. 음, 음, 갔다 온나.
그리고 필살기거든요.
돼지 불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아, 잘하네요. 음. 자, 다음은 닭볶음탕 먹어보겠습니다. 양이 너무 많은데.
음, 와, 이것도 뭐 양념이 미쳤네. 그 음식이 전반적으로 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그 이상입니다. 일단 여러분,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요 네 가지는 제가 봤을 때 한 한국인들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 좋아하실 수 있는 맛이에요. 시간이 촉박할 것 같긴 합니다. 진짜. 어우, 뭐 여기 또 감자 샐러드도 이렇게 싹 있네. 이것도. 와, 근데 어, 어, 와, 왔구나. 절반도 안 되는데. 아, 뭐 아니다, 뭐 귀엽네. 어, 뭐 이런 거 뭐 또 형 같은 원체 남자라서. 어, 아직 한참 남았는데. 오,
식사류도 더 많긴 한데요.
어,
어, 형이 아무래도 분식 요정이다 보니까 참치마요 덮밥인데 그 양에 대한 그 갈증이 좀 있잖아요.
맞지, 맞지. 어,
내용물에 대한 갈증이, 그 갈증을 좀 제가 해소하고 싶어서 만든 메뉴.
어, 아니 참치가 무슨 나는 뭐 한 두 캔 들어간 줄.
뭐 치킨 마요 덮밥, 스팸 마요 덮밥도 있는데, 네, 근데 이제 그 삼마요 다
아, 산마요. 토핑을 그득 담는다. 우리 조 대표님의 <laughs> 예.
철학입니다.
와, 일단은 우리 조 대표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뭘 감사한데?
축하해 주시죠.
뭘 축하해 주는데 내가?
<laughs>
아, 그래. <laughs> 이제 제가 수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
와, 이 맛에서 난 이거 성공을 봐서 느꼈어요, 여러분.
열심히 해야죠. 저희도 아직 근데 처음에는 진짜로 그 시행착오들이 많았어요.
알겠다. 이제 시간 끌지 말고 기다리고 있으라. 앞에. <laughs> 끝났나?
아니요, 하나 어, 아니요.
하나 더?
근데 형님 편하신 대로 말씀해 주시면 알겠습니다.
아니다, 형은 무적이지 뭐. 달려보겠습니다. 그, 그, 산 아닙니까? 딱 지금 조합, 꿀조합 가져왔네. 이 떡볶이랑 참치마요는 이제 분식계에서도 환상의 궁합인데, 떡볶이 맹걸로. 서남시장에서 이런 떡볶이를 먹어봤었거든. 밀떡인데 식감이 쌀떡 같았거든. 쫀득쫀득하네.
쌀떡이에요.
딱 봐도 밀떡인데 뭐.
근데 먹어봐.
<laughs> 그래?
엄청 쫄깃쫄깃해.
와, 야들 한식 셰프님 초대했다 하디 제대로 만들었네요. 떡볶이가 일단 쫀득쫀득해서 너무 맛있는데 차돌박이에 육향까지 더해져서 엄청 맛이 풍성하네요. 음, 이거는 극호.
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은 메뉴.
어, 자신 있는 메뉴구나.
네, 이제 메뉴 이름은 햄이 듬뿍 부대찌개인데요.
햄이 듬뿍. 그럼 듬뿍 들어갔나 한번 확인해보자.
네.
야, 이 숟가락 잘 걸렸다. 듬뿍 아니고 덤북 들었네요. 덤북.
저희는 진짜 스팸만 씁니다. 맛보시면 바로 아시죠, 형님?
맛없을 수가 없지.
그래 봐라, 형 또 스팸 감별사기 때문에 내가 또 어, 돈이 없을 때
네. 니챔으로 버텼던 <laughs>
리챔도 그 당시에는 와, 이거 부자들만 느낄 수 있는 그 맛입니다. 아, 아 국물 근데 진짜 깊다.
것 같고 육수까지 저희가 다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맛, 맛있게
아, 아, 완호야, 의정부 갈 필요가 없다. 여기가 의정부네. 음, 이제 형이 먹방 시작해볼게.
다녀오겠습니다, 형님.
배가 많이 불러지긴 했다, 확실히. 아, 여러분, 지금 끝이 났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 분인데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어, 더 먹으면 이 배 터져 죽을 것 같습니다. 아, 완호네 이게 양이 진짜 많네요. 자, 여러분, 이게 음식 랜덤 디펜스는 끝이 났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벤트 공약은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 한식의 품격 주문할 때 어, 이제 사장님한테 쓰는 글이 있잖아요.
요청사항
어, 요청사항인데 그 요청사항에다가 어, 상해기님 영상 보고 주문을 했어요 라던가 상해기를 언급한다면 어, 제가 영상이 올라가는 날을 기준으로 일주일 동안 주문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총 세 분께 한 이십만 원 가량의 공기청정기를 어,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거를 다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재료 가지고 장난치지 않고, 지금은 화곡동만 있지만 저희가 이제 지금 이, 삼, 사, 오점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음, 벌써?
네, 뭐 그것도 이제 빨리 준비해서 더 많은 분들이 시켜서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와, 제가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고요. 시장메이트 완호의 첫 번째 사업의 첫 발자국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끝! 다음엔.
뭐 먹지?